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 자, 학교 상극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시작합니다.
그대 모습을
고고싱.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갑시다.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자, 갑시다.
잊을 수가 없었네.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선생님 먹었어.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먹을까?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이거 먹을까? 오늘은 케이크 먹자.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자, 케이크 먹자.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케이크. 이거
사랑을 건네준 사람.
가봅시다.
그대 모습을
자, 맛있다.
보랏빛처럼 살며시 다가왔지. 예쁜 두 눈에 향기가 어려 잊을 수가 없었네.
한번 가봅시다.
언제나 우리 웃을 수 있는 아름다운 얘기들을 만들어가요.
그렇지?
외로움이 다가와도 그대 슬퍼하지 마. 답답한 내 맘이 더 아파오잖아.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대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
길을 걷다 마주치는 많은 사람들 중에 그댄 나에게 사랑을 건네준 사람.
뇌암, 골수암, 피부암, 담도암, 담도암, 갑상선암,
시간. 아, 실실TV
경성소암 같은 치료로 각각 1,000만 원씩
아니, 안녕히 계세요.
사랑을 건네준
11일째부터 보장해드리고
네.
사람.
소액암은 계약일부터 바로 보장해드립니다. 최초 1회에 한하며 가입 후 2년 이내 지급 사유 발생 시에도 50%를 보장해드리고 암이 재발 전이한 경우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일반 암 진단 후 고액암 진단 시에는 5천만 원을 지급하고 그 반대의 경우 추가 보장하지 않습니다. 언제 암이 찾아와도 대비할 수 있도록 늦기 전에 지금 전화주세요. 라이나죠?
흡연도 안 하는 여자들이 폐암 발병률 높다는 거 들었어? 아, 요리하면서 나오는 미세먼지 때문이래.
암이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밝기가 강한 전등불을 켠 채로 잠들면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올라갈 수도 있다는 연구.
자, 깎자.
암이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나가 가까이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한 곳에 암의 위험이 있다는 사실에 많이들 놀라셨죠? 집에 있다고 해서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어? 난 자주 불 켜놓고 자는데? 안 무섭다고. 밥을 안 해먹을 수도 없고.
게다가 여성분들은 자궁암 같은 여성암까지 생각하면 암에 대한 대비하라며 가입 후 2년 이내 지급 사유 발생 시에도 50%를 보장해드리고 암이 재발 전이한 경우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아, 배고프네. 일단, 이제,
일반 암 진단 후 고액암 진단 시에는 5천만 원을 지급하고 그 반대의 경우 추가 보장하지 않습니다.
텔레비전.
어떤 암이 찾아와도 든든하게 대비할 수 있도록 늦기 전에 지금 전화주세요.
라이나죠?
아, 이건 좋겠다.
여보, 뜨거운 거 즐겨 먹으면 식단 걸릴 수 있대.
일단 밀어넣고, 컴퓨터 해야지.
알았어?
뭐? 암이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나가 가까이 있습니다. 암은 오랜 생활 습관으로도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암은 50대 이후 발병률이 77.7%까지 올라가니 나이가 들수록 방심하면 안 되죠.
이렇게.
라이나는 몇 살까지 보장되죠?
100세 시대인 만큼 암보험의 보장기간이 가요. 특약을 포함한 처음 보험료가 40세 남자 기준 42,000원, 여자는 46,250원이니 합리적이죠.
다 익었네. 다.
최초 계약 10년 만기 전기간 월납으로 가입 나이 성별에 따라 보험료가 달라질 수 있으며 갱신 시 보험료가 오를 수 있습니다. 노후에 암이 찾아와도 원망하지 않도록 늦기 전에 지금 전화주세요.
라이나 맞죠?
생각보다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암, 암보험으로 대비만 잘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라이나 플러스 암보험이 가까이 있으니 지금 전화주세요. 1670-7303.
맛있다.
보험증권을 받은 날부터 15일 이내 조건 없이 청약철회 가능하고 청약일부터 최대 30일 이내, 만 65세 이상은 45일 이내이며 청약철회 접수일부터 3일 이내에 납입보험료 전액 환급합니다.
맛있게 참 맛있게 먹고
아래 세 가지 중 한 개라도 해당하는 경우 계약 성립한 날부터 새로운 보험계약을 체결할 경우 인수거절, 보험료 인상, 보장내용 축소 등 불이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인사하겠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저 알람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0년마다 갱신을 통해 최대 100세까지 보장되며 15세부터 60세까지 가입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만 바이바이.
10년 만기 해지 시점에 만기 환급금이 없는 순수 보장형입니다.